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응. 나는 그 충청남도 홍성서 태어나서, 그리고 지금 나이가 내가 저 삼십오 년생이거든. 그러나 호적상으로는 지금 팔십칠이야. 그 내가 자 일제 그 강점기에 외정 학교를 다녔지.
어,
그러다가 들어가고서 육이오가 터졌어. 어쩔 수 없이 피난길에 나섰다가 학도병이라는 게 군인들이 그때 다 대구까지 쫓겨왔기 때문에 학도병으로 우리가 지원을 했어.
음, 네네.
그러니까 열여섯 살이면은 학도병도 안 받아, 안 받았었다고.
어,
나이가 너무 어리다 해갖고 그냥 우리가 울어가면서 찌짜를 붙었지.
음, 음,
대구에서 어느 초등학교인지 몰라 가서 그 훈련을 한 달 받고 다부동이라고 유학산 전투를 우리가 총도 없이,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만 앞에 세우고 뒤에는 군인들이 오고, 그러니까 그 산을 우리가 올라가는 거야.
아,
뒤에서는 지원을 해주지 군인들이. 빵빵 쏘지만 우리는 와 하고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는 거지.
네,
무적에 죽지. 그럼 우리 죽은 시체를 밟고 군인들이 와서 땅을 뺏어. 그래서 이 치악고개에서는 형제간이 만났어.
아,
아군은 대위고 형은, 동생은 사병이요.
음,
그래서 치악고개에서 서로 만나서 붙들고 그 동생이 남한으로 이제 그 월남한 거지.
아.
그런 일이 막 그 저.